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또한 우리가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기쁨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예레미야 애가서를 보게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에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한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아멘. 자, 예레미야 애가는 이 제목에 애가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재미있는 거는 이제 이 예레미야 애가가 원래 히브리 원문에는 에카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애가, 에카, 이래서 애가인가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애가는 슬픈 노래, 슬픔의 노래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애가라는 제목을 통해서 예레미야 애가가 어떤 내용일까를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슬프도다로 시작하죠. 슬프다, 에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것은 아주 마음의 깊은 비통함과 슬픔과 아픔과 모든 그러한 감정이 뒤섞여 있는 아주 아주 애처로운 그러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이렇게 탄식의 노래입니다. 무엇을 탄식하죠? 그렇습니다. 유다의 멸망입니다. 나라가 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셨던 그 나라가 망한 거죠. 바로 그것을 슬퍼하는 노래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제목에 예레미야 애가라고 붙어 있어서 예레미야가 저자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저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주장도 꽤 그걸 믿을 만한 근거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쉽게 예레미야가 저자다. 왜냐하면 이 예레미야는 실제로 유다가 멸망할 때 그때 활동했던 예언자이고 멸망 이후에도 있었던 그러한 예언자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시를 쓸 수 있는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보는 것이 또 가장 합리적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예루살렘은 주전 586년에 멸망했으므로 예레미야는 바로 그 후에 쓰여진, 그래서 같은 해인 586년이나 그 다음 해에 쓰여졌을 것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 그 예루살렘의 슬픔과 고통을 목도하고 경험하고 있는 자들에게 불려진, 아니면 그들을 향한, 아니면 그들의 간절한 호소와 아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예레미야 애가를 읽다 보면 여기에는 굉장히 감동, 어떤 감각적인 그러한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슬픔, 눈물, 고통, 적막, 쓸쓸함, 배신, 버림받음, 온갖 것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만큼 슬픔과 비통함이 이 예레미야 애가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유다의 멸망 곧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드러난 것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원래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멸망시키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러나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얻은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이 예레미야 애가는 문학적으로 볼 때 의인화를 통해서, 그래서 시온, 예루살렘이 마치 사람인 것처럼 의인화를 통해서 표현하는 그러한 굉장히 탁월한 문학적인 그러한 요소도 갖추고 있고요. 더 특별히 그 히브리의 그 글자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브, 자인 쭉 내려가는 그 22자의 철자가 있는데 바로 그렇게 철자의 시작으로 이 각 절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주 이 예레미야 애가는 시적으로도 굉장히 탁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철자를 따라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가리켜서 이제 아크로스틱 양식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히브리 철자는 모두 22자가 있기 때문에 1장 22절까지, 2장 22절까지, 3장은 22절에 3배수인 66절까지, 4장 20절 그리고요. 5장은 놀랍게도 이러한 아크로스틱 형태가 완전히 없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혼란, 뒤죽박죽, 파괴, 파멸 이러한 것을 어떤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1장에서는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1절 어떻게 됩니까? 슬프다라고 시작이 됩니다. 슬프다 이 성이요. 전에는 많은 사람이 많더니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아놓. 적막하다는 것은 아주 사람이 없고 사막처럼 됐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이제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과부가 되었고 공주 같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 예루살렘의 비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이 열왕기하 마지막에 유다의 멸망을 보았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죠. 성전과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고 불타고 모든 기물들을 다 노략질 당했죠. 성벽조차 무너졌죠. 그러한 상태의 예루살렘을 생각해 보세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적막함이 가득한 곳인 거죠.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밤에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아무리 울고 울어도 눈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친구와 같았던 자들, 곧 열방, 동맹국, 우방이었던 그들이 이제는 오히려 원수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많은 유다의 백성들은 포로로 사로잡혀갔죠. 3절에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갔도다. 완전히 궁지에 몰린 것이죠. 4절은 도로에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해요. 도로는 뭐예요? 길, 사람들이 많이 북적대던 곳이에요. 특별히 절기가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정말 발 디딜 틈도 없이 북적대던 그러한 도로가 아주 사람 걷는 사람조차 찾기 어려운 그러한 적막한 곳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니 도로들이 슬피 울고 있어요. 의인화된 그러한 표현이죠. 제사장들은 탄식하고 처녀들은 근심하며 시온은 곤고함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는 멸망하여 대적들의 머리가 되고 원수들의 형통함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된 거죠. 자, 왜 이러한 상황이 일어났을까? 5절은 그것을 고백합니다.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버린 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을 섬긴 죄의 결과인 것이죠. 8절에서 똑같이 말해요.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속거리가 되었다. 죄 때문에 이렇게 왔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무 늦었어요. 이미 멸망하고 포로가 되었고 끌려갔고 적막한 곳이 되고만 있고 그 영광스럽던 시온 예루살렘의 모든 영광은 다 떠나가고 말았어요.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이때 그들은 겨우 과거의 즐거움을 기억할 뿐이에요. 7절이죠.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럼에도 이러한 상황에서도 어떤 일이에요? 돕는 자가 없고, 이것처럼 힘든 일은 없죠. 우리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누군가가 나를 돕고 옆에서 격려해주고 기도해준다면 우리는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텐데 돕는 자조차 없어요. 9절에서는 위로할 자조차 없어요. 돕는 자도 위로할 자도 없는 이러한 상황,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탄식하며 슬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9절에서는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에 묻었으니 이것은 종교적 타락을 말하죠. 우리들이 죄를 범하여 범죄하여 이렇게 됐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그들이 종교적으로 타락하였으니 누구도 위로할 자가 없는 이러한 상황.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예루살렘 시온이 외치는 거예요. 사람이 되어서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11절에도 간구하죠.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탄식 가운데 주님의 돌보심과 살펴보심을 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예레미야 애가의 첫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슬프죠. 너무나도 가슴 아픈 모습이에요. 슬프다 예루살렘. 왜 슬픕니까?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이에요. 왜 하나님이 떠나셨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그들이 범죄하였기에, 그들이 죄 가운데 빠졌기 때문에 죄의 결과인 거예요. 결국 이 슬픔과 이 고통과 이 아픔은 유다의 책임이다, 예루살렘의 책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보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두 모습을 놓치면 안 돼요. 사랑의 하나님만 붙잡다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죠. 공의의 하나님만 보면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이 삶에 기쁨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을 함께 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잘 세워가야 하겠다. 하나님이 떠날 때 영광, 기쁨, 소망은 완전히 상실되고 말았습니다. 돕는 자가 없고 위로할 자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소망은 오직 여호와께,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 시인은 구합니다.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혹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슬픔 가운데 있습니까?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바로 지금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입니다. 그리고 구할 때입니다. 하나님 살펴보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돌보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구하면서 이 세상의 고통과 슬픔과 아픔, 전쟁, 기근, 고난, 온갖 것들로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유다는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너무도 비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죄의 결과 범죄 때문임을 시인은 고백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사랑을 의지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의롭고 인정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도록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며 주님 은혜 안에 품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